오는 구월 칠일 수요일 첫 방송 예정인 제이티비씨 신규 예능 프로그램 스타탄생. 장민호님은 제이티비씨에서 처음으로 고정예능에 출연을 하시게 됐는데요. 제이티비씨 신규 예능 스타탄생은 현직 스타들이 어플로 창조된 부캐를 통해 신인 가수로 재데뷔하는 인생 리셋 음악 버라이어티 쇼입니다. 장민호님의 제이티비씨 첫 고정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점과 기존 방송들과는 조금 색다른 느낌의 프로그램이라 첫 방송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져가고 있는데요. 장민호님은 부캐들을 평가할 스타메이커 칠 인 중 한 명으로 앞으로 고정으로 출연을 하실 예정입니다. 스타탄생의 첫 방송을 앞두고 장민호님께서는 인터뷰를 통해 스타탄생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밝히시기도 했죠. 장민호님께서 부캐들을 평가할 심사 포인트로 무대에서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을 중점으로 보려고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경연 프로그램들에서 심사위원을 보신 적도 있으신 장민호님이시기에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또한 장민호님이 인터뷰에서 밝혔던 바와 같이 녹화를 진행하면서 깜짝 놀랐던 기상천외한 캐릭터들이 과연 무엇인지도 정말 궁금합니다. 새 캐릭터를 추측하는 재미로 프로그램을 보면 좋을 것 같다고도 말씀하시기도 했는데요. 구월 칠일 첫 방송을 앞둔 제이티비씨 신규 예능 프로그램 스타탄생, 장민호님의 만점 활약 기대하겠습니다.